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르프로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 페인릴리프 오일, 페인릴리프 크림 이 두 가지 활용 방법에 대해서 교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부관리실에서는 얼굴 케어를 할 때요, 꼭 들어가는 마사지 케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데콜테 마사지예요. 데콜테 마사지 들어갈 때 크림 종류나 오일 종류를 이용해서 마사지를 진행하게 되는데, 그때 어깨의 통증이라든지 등의 통증을 많이 느끼시는 고객들한테 들어가는 오일이 바로 이 페인릴리프 아로마 오일입니다. 이 오일을 가지고 데콜테 마사지를 가볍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뭐 즉각적인 통증을 완화시키고 싶다면은 페인릴리프 크림을 같이 믹싱해서 들어가기도 합니다. 들어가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인릴리프 오일을 하나, 둘, 한 세 펌프 정도 가볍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페인릴리프 크림을 한 펌프 정도 해서 두 가지 오일과 크림을 믹싱해서 사용을 합니다. 믹싱은 그냥 가볍게 이렇게 섞어내 주시고요. 어느 정도 섞어내줬다 하면은 손에 덜어서 데콜테 마사지 하기 좋도록 내 손등에 그리고 손바닥에 다 묻혀줍니다. 그리고 고객의 가슴 위, 어깨, 목 전체적으로 고르게 도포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를 진행해 주시면은 내가 마사지 스킬이 조금 부족하다고 해도 이 통증 크림이 주는 이 성분 안에 있는 멘톨의 효과가 발생이 되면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고객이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페인릴리프 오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즉각적으로 나타나진 않지만 페인릴리프 크림은 즉각적으로 화한 느낌이 진행이 되면서 내가 테크닉을 진행하는 동안 고객님은 어, 파스를 바른 듯한 느낌으로 매뉴얼 테크닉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데콜테 하실 때 일반적인 크림이나 오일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통증 오일 크림을 믹싱해서 활용하시면 훨씬 더 통감을 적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고객의 만족감을 훨씬 더 높여 드릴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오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